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도 두 가지 기적을 보려 합니다. 첫째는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앓던 여인, 그 여인이 고침받은 사건과 회당장의 죽은 딸을 살리신 사건, 두 가지를 보려 합니다. 두 사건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기적을 베푸시기 바로 직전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던 기적 기억나시죠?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군대 귀신 들린 사람 고쳐주신 사건 기억나실 겁니다. 그 사건, 그 기적을 행하시고 바로 다시 갈릴리 호수로 건넌 바로 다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전혀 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와 있더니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왜냐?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의 딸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급한 사건이죠. 그러니까 어떠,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삶은 사역의 연속입니다. 보통 사역도 아니고 하나하나가 영적 전쟁을 굉장히 치루어야 하는 그런 중요한 사건의 연속입니다.
그런 영적 전쟁의 절정이 또한 십자가였고 예수님 삶 자체가 그런 사명 이루기 위해 오신 겁니다. 예수님은 그 사명을 당신의 힘 다할 때까지 감당하신 것이고 그 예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여기까지 이끄신 겁니다. 그걸 믿으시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예수님이 그 회당장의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딸을 고쳐줘야 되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한 여인이 듣습니다. 자기 마을로 지나간다는 소식을 여인이 듣는데 그 여인도 나름 아픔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침, 고침받지 못하는, 고통받는 여인이었습니다. 피가 밖으로 새고 멈추지 못하고 부정한 병으로 여겨졌던 병입니다. 사람들도 그 여인을 멀리했고 그 여인도 사람들에게 함부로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그런 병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욕할 걸 각오하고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갑니다. 그 여인이 사람들 앞에 나오면 분명히 부정한 여인이 사람들에게 가까이 나왔다 욕할 겁니다. 그걸 각오하고 예수님께 나온 겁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내 자존심과 그리고 사람들의 나를 향한 평가 상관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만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것이 내 문제 해결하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믿습니까? 그 여인이 그 길을 선택한 겁니다. 그런데 나와 보니까 사람들이 밀려들 정도였다고 보니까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겨우겨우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 옷자락을 만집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내가 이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내가 고침받을까 라는 순수한 믿음이 그 여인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믿음대로 됩니다. 자, 사십사 절을 보시죠. 사십사 절. 예수의 뒤로 와서 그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그녀의 믿음에 예수님도 즉시 반응하신 거죠. 예수님 멈추고 물어보십니다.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느냐? 자, 여러분, 예수님이 몰라서 물어보셨겠습니까? 아시죠? 누가 만졌는지 아시는 거고 누가 만졌는지도 아십니다. 근데 일부러 이렇게 물어보시는 겁니다. 사십육 절에 내려가 보시겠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당신에게서 능력이 나갔는데 왜 모르십니까? 누가 만졌는지도 아실 겁니다. 그럼에도 그 여인 스스로 예수님 앞에 나와 고백하기를 기다리신 겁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부정한 여인인데 예수님 옷자락을 만졌으니 예수님을 부정하게 만든 거 아닙니까? 차마 나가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나와 고백하죠. 이때를 기다리신 겁니다. 더 큰 축복 주시기 위해서. 놀라운 말씀하시죠. 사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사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병고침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여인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시길 선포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 믿음 보시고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고침받을 것이라는 그 믿음 보시고 축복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걸 기다리신 거죠. 여러분, 예수 앞에 나와 여러분의 순수한 믿음 고백하십시오. 놀라운 하늘 축복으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지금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통받던 여인이 이렇게 고침받고 구원받는 모습 보면서, 이 지금 상황을 보면서 누가 가장 소망을 가졌을까요? 그 회당장입니다. 자기 죽어가는 딸을 지금 고쳐주러 예수님 가시는데 십이 년 동안 고침, 고침, 병 고침 받지 못하는 여인을 고쳐주는 걸 보면서 자기 딸 고쳐주실 것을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 사십이 절에 보면 이 딸도 열두 살이라고 나옵니다. 열두 살 된 딸이 죽어가는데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침, 병 고침 받지 못하던 여인이 고쳐주시는 거 보면서 아, 내 딸도 고침 받겠지. 소망을 가졌을 겁니다. 그 회당장에게 소망 주시기 위해서라도 예수님이 그 여인 자기 앞에 나와 고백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 고백 보면서 회당장에게 당신도 소망 가지라고 보여주기 위해서. 자, 성도님들, 우리가 믿음이 성장할 때 여러 가지 통로가 있는데 다른 사람의 믿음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도전받으면서 내 믿음이 성장할 수도 있죠. 아, 하나님이 저 사람에겐 저렇게 역사하셨구나. 그걸 간증을 들으면서 내 믿음도 점검해보고 도전도 받습니다. 그렇게도 믿음이 성장하기도 합니다. 지금 회당장에게 그렇게 도전하시는 겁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이제는 다른 누군가에게 내가 그런 믿음의 도전을 할 수 있는 간증의 삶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회당장은 기대감을 가지고 부풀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내 딸이 살겠지. 그런데 뜻밖의 소식을 듣습니다. 자기 집에서 사람들이 왔는데 딸이 죽었다는 겁니다. 딸이 이제 죽었으니까 예수님 오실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자, 오십 절로 내려가 보시죠. 예수님은 그 상황을 다르게 보십니다. 오십 절 우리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님이 지금 회당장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보세요. 사람들의 소리는 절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소리는 소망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누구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까? 예수님의 소리입니다. 세상 눈으로 보면 정말 다 끝난 상황입니다. 정말 죽었으니까 왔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끝나지 않았다면 아직 끝나지 않은 겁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이 소망이 있다 하면 소망 있는 겁니다. 그 믿음이 정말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 어떻게 됩니까? 그 아이를 예수님이 보더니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비웃죠. 그러나 예수님 말씀대로 됩니다. 손을 잡고 아이를 일으킵니다. 오십사 절 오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십사 절 오십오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아멘. 다른 성경에 보면 그 아이가 뛰어 일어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예수님이 그 죽은 아이의 손을 잡으십니다. 이 또한 그 부모의 아픔을 함께 동참하는 겁니다. 죽은 사람입니다. 죽은 사람 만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죽은 사람을 만지며 일으키지 않습니까? 부모의 마음으로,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아이들을 살려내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소망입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혈루병에 걸린 사람도 그 죽은 아이도 예수님이 가까이 했을 때 생명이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나에게 정말 은혜란 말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이 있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은 그거 보지 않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 앞에 나오는 나의 믿음 보시는 겁니다. 그 믿음이 나를 바꿀 겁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라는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나에게 어떤 은혜 주실지 정말 기대하면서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소망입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나에게 힘이요 나에게 은혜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가까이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라는 걸 정말 믿고 오늘 나에게 어떤 은혜 주실지 기대하게 하시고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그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 앞에 나오는 나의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루병도 고쳐주신 예수님, 죽은 자도 살려주신 예수님, 무엇을 나에게 못하시겠습니까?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예수 믿고 갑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